예, 예. 예, 저 인사드릴게요. 저 구청장입니다. 이재호입니다. 성기겠습니다. 예. 아유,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다. 왜냐면은 제가 다 찾아뵈야 되는데 요즘 경로당이 문화가 바뀌었어요. 경로당이 식당으로 변했어. 그래서 점심시간 아니면 뵐 수가 없어요. 그러니 백육십칠 개입니다, 연수구에. 그러니까 어떻게 다 다닐 수가 없어요, 지금. 그러니까 아, 이렇게 해서 어르신들 못 뵙고 또 어르신들한테 뭘 좀 지혜를 얻으려고 하더라도 어르신들을 좀 뵈려면 이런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겠다, 뭐 이런 생각으로 다 이렇게 어르신들 모시겠는데 좀 불편하시죠? 그런데요, 그래도요, 어르신들이 지혜를 우리한테 알려주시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꼭 필요했습니다, 우리 구정에서. 근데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또 사람을 하나 소개할게요. 우리 저 김영임 우리 저 구의원이 여기 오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나중에요, 시간 저거 하면 제가 노래 한번 시킬게요. 한번 노래 한번 들어보세요. 아니, 아니 창을 하던 사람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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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거 있잖아. 그거를 하는 사람이 아주 잘합니다. 주민자치위원장님 여기 어디 계셔? 제가 오늘 어르신들에게 좀 드릴 말씀은 연수구가 이제 팔 기, 제가 지금 팔 기 구청장입니다. 어제가 우리 연수구가 분구가 된 날, 삼십 년이 되는 날입니다, 어제가. 그래서 어제 여기저기서 많은 행사가 있었는데 그런 중에 우리 아시잖아요. 팔 기가 출범을 할 때 정말 우리가 연수가 어려운 가운데 출범을 했습니다. 아시지만 뭐 빚덩어리를 떠맡아갖고 어떻게나 뭐 쩔쩔 절절 맬 때 그래도 어르신들이 이렇게 길을 가르쳐 주시고 그래도 또 무엇보다도 인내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그러면서 이제 어제 제가 이랬습니다. 이제 재정의 해방. 이 볼륨 좀만 올려주실래요? 저 뒤에 방송실에 누가 좀 있어야 될 텐데 이러네. 이 재정으로부터의 그 해방을 어제 이야기했습니다. 사실은 여기 저 오 급 이상들, 저 사무관 이상 저 사람들은 급여도 못 줬어요. 저 사람들은 그 연가보상비라는 게 있는데 그걸 못 줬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번에 저희가 이제 연가보상비도 다 주겠다. 어제 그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그동안에 못 미뤘던 모든 거 이제 거침없이 앞만 보고 달리는 그런 민선 팔 기 구처, 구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어르신들이 길을 물으려면은 우선 내가 어디 있는지는 아셔야 되잖아요. 내 위치를 알아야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저한테 가르쳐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 한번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우리 가수분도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다음. 자, 지금 이제 이게 지금 사회, 이건 뭐 우리 비단 우리 연수구뿐만이 아닙니다. 이 대한민국, 뭐 전 세계가 마찬가지입니다만 특히 대한민국이 지금 심각하다라는 거죠. 저출산, 아이를 낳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아이를 안 낳으면 어떤 문제가 생기죠?
다음 세대를 이어갈, 이어갈 또 세원 확보가 어렵다라는 거야. 국가적으로. 출산율이 영 점 칠이입니다. 이게 우리나라 통계입니다. 국가. 이건 아주 최신 정보입니다. 따끈따끈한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자꾸 어르신, 노인 인구 초고령화는 점점 심해진다는 겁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이십 퍼센트가 넘어가면 초고령 사회라고 합니다. 그 전에 이제 뭐 고령 사회, 뭐 초고령 사회 이렇게 구분을 나누, 이따 이제 그것도 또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미 이십 퍼센트, 이십 점 일 퍼센트, 이거는 축하해야 될 일인가요? 아니, 사실 오래 산다는 건 좋은 일이죠. 축하해야 될 일인데 과연 축하만 할 일은 아니라는 겁니다. 왜? 복지 예산이 계속해서 늘어나서 사회적 부양 부담이 늘어난다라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뭐 내가 뭐 얼마나 쓴다고 그래? 이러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우리가 얼마나 쓰나 이따 좀 더 설명을 해드려요. 그러면서 이제 일 인 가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 가구 혼자 사는 세대가 무려 삼십오 점 오 퍼센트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 뭐 고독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많은 사회 문제가 있잖아요. 우리 인천에만 있는 신 취약계층 이야기가 있습니다. 고독사 위험군, 은둔 청년. 이게 우리 인, 인천만 있는 그런 그, 어, 신조어입니다. 예, 다음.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육, 노령, 고령화 사회는 칠 퍼센트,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칠 퍼센트가 도달을 하면은 고령화 사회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천 년에 여기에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십칠 년 만에 고령사회, 즉 노인 인구가 십사 퍼센트 이상으로 다 되는 걸 고령사회로인데 여기에 진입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세요. 고령사회로, 고령화 사회에서 고령사회로 가는 데는 십칠, 이천 년에서 십칠 년이 걸렸죠. 그런데 이천십칠 년에 진입한 고령사회가 초고령사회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진입하는 데는 불과 팔 년밖에 걸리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앞으로 점점 더 가속화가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 깜짝 놀란 우리 회장님도 부녀회장님 만나는데 여기가 노인회장님을 또 하고 계시네. 이, 이렇게, 이렇게 빨라지는 겁니다. 자, 육십오 세 이상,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노인 비율은 이천이십오 년 현재 연수구는 십삼 점 일 퍼센트. 그나마 연수구는 그래도 노인이 적은 수입니다. 다른 도시에 비해서. 전국은 아까도 말씀드렸죠. 이십 점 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출산율은 연수구는 영 점 칠사, 요 잘못됐다. 이거 고쳐놔야 돼. 영 점 팔일입니다. 연수가 좀 출산율이 좀 높습니다. 다른 데보다. 전국은 영 점 칠이. 이거, 이거 고쳐놓으세요. 이거 안 고쳐놨지? 예, 이렇습니다. 이게 근데 왜 그러냐면 아시지만서도 저쪽 송도동에 이제 새로 이제 그 아파트를 많이 치면서 젊은 세대가 들어. 송도 오동은 평균 연령이 삼십오 점 육 세입니다. 평균 연령이. 그럼 이 자리에 계시는 어르신들은 평균 연령은 얼마큼 까먹고 계신 건가? 어떻게 되는 건가 모르겠다. 다 <laughs> 무슨 일이 하나 이렇다는 겁니다. 다음. 자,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린 그럼 우리 노인들이 뭐, 뭐 써야 얼마나 쓰겠어? 뭐 나이 먹은 사람이 써야 얼마나, 얼마 쓰나 보겠습니다. 노인복지는 일 년에 우리 연수구에서 올해 예산입니다. 천오백구억을 씁니다. 안 놀라시네. 천오백구억이 어떤 거냐면 우리가 일 년 동안 연수구에서 지방세 세수입을 다 거두면 얼마인지 천칠백억 세금을 걷습니다. 근데 어르신들이 천오백구억을 쓴다니까요. 다 쓰는 건 아니에요. 한 이백억 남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보육 아동 청소년으로다가 이천사십사억을 씁니다. 뭐 기타 보훈 뭐 이렇게 해갖고서 천삼백오십사억 해서 뭐 이렇게 지금 쓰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보세요. 이게 어느 정도 그러면은 이게 실감을 잘 못 하시나 본데 이걸 좀 볼게요. 이천이십삼 년도입니다. 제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날 이제 구청, 구정을 떠맡았는데 그때는 사실 정확하게 따지면 연수구 예산은 육천억대였었습니다. 그런 뭐 육, 육 개월 동안 아시지만서도 그냥 여기저기 해갖고서 이제 칠천억대를 만들어 놨는데 오십팔 퍼센트, 즉 사천사백사억을 복지비로 썼습니다. 그렇게 거두, 예. 그리고 어, 이천이십사 작년입니다. 작년에 자 보세요. 이렇게 했던 연수구 예산이 이렇게 늘어납니다. 그러는데 사천칠백사십구억. 예산의 전체 예산 대비 육십일 퍼센트를 복지비로 썼다라는 겁니다. 오늘 요거 제 얘기 잘 들으시면요, 나중에 박사님 되십니다. 복지학 박사. 작년에 이제 그게 육십일 퍼센트고 오십팔 퍼센트였었는데 올해는 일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말했어요. 아이, 겨우 일 퍼센트밖에 안 늘었어. 이거는 퍼센트로만 볼 거예요. 왜냐하면 전체 예산 대비이기 때문에 예산이 얼마가 늘어났습니까, 연수? 팔천팔백십일억이 올해 세웠는데 아마 이번에 추경까지는 구천억대가 넘어갈 것 같습니다. 거기에 육십일 퍼센트. 그러니까 이런 수박을 십분의 일에 좁쌀 십분의 일하고 어떻게 똑같은 십분의 일입니까? 아니라는 거죠. 자, 보세요. 이천이십오 년 올해는 오천사십팔억을 복지비로 씁니다. 연수구 예산 대비 사 퍼센트가 늘어난, 이천삼 년, 이십삼 년에 비교해서 사 퍼센트가 늘어난 연수구의 복지 예산이라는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자, 다음.
이 어르신 많이 보, 전 회장님 많이 보신 분이죠? 예, 예. <laughs> 이, 이, 이분이 이렇게 봤을 때 연세가 어떻게 돼 보여요? 저랑 이렇게 다니면 어디 가면 여자친구인 줄 알겠어요, 사람들. 그죠? 이분이 백오 세, 예? 백오 세, 백오 세. 예. 근데요, 꼿꼿해요. 전원계 회장님네 그 회원이신데 꼿꼿합니다. 저랑 어디 가면 진짜 여자친구인 줄 안다니까, 사람들이. 물어봐요, 여자친구냐고. 그렇게 아주 건강하십니다. 자, 이, 요, 자, 요거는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에, 기대, 자, 우선 이거부터. 노인 인구가 그럼 얼만큼, 이천이십사 년에 사만 사천십사 분이었던 것이 지금 오만 이천육백이십이 분으로 늘었다는 겁니다. 이 저 그래프를 보더라도 아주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오래 산다는 건 사실 축복인 거죠. 좋은 얘기예요. 우리가 다 오래 살고 싶지 누가 일찍 죽고 싶겠어요. 그런데 기대 수명, 평균 수명은 팔십삼 점 육 세입니다. 팔십삼 점 육 세가 우리나라 그, 근데 이것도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어, 이제 그 상가집을 요즘 다니면요, 아유, 지금 더 사셔야 되는 건 돌아가셨대. 어, 연세 어떻게 되세요? 아유, 이제 아흔둘밖에 안 돼요. 아, 아, 구십 대 초반은 다 억울해 하십니다. 아니, 물론 백 세 돌아가셔도 억울한 건 억울한 거예요. 사람은 생존, 살고 싶은 욕구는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연세 드시면 아이고 나 죽었으면 좋겠어. 그 거짓말이에요. 절대 믿지 마세요. 네. 자, 기대 수명이 팔십삼 점 육 세인데 건강 수명이라고 했습니다. 아프지 않고 이렇게 막 이렇게 돌아다니, 뭐 씩씩하게 살 수 있는 게 그게 육십오 점 팔 세라는 겁니다. 그러면 불, 무려 십칠 점 팔 세, 약 십팔 년은 발음은 이상하지만 열여덟 해는 아프다는 겁니다. 그러다 돌아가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이게, 이거를 좀 간극을 줄이는 게 행복한 거 아닌가요? 죽을 때 죽더라도 아프지 않다 죽어야 되는데, 여기 우리 어르신 아까 오셨는데 지팡이도 갖고 오셨는데 이, 이런, 이, 이게 과연 행복하겠는가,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기대 수명, 건강 수명, 이 건강 수명을 올리는 노력을 해야 되겠다. 우리 보건소에서 지금 사업 무척 많이 하는데, 보건소 안 왔나 그게? 아, 저 어디 있어 보건소 안 왔어? 어, 저, 저기 저분들이 저렇게 도와주시는 거는 이 어르신들이 건강한 삶, 행복한 삶을 위해서 그러는 겁니다. 치매, 전국에서 최초로 우리가 한 겁니다. 백 세 이상이 지금 오십세 분이 계신데 남자는 여섯 분밖에 안 계시고 전부 다 여자분들입니다. 여자가 오래 사세요. 여자가 오래 삽니다. 최고령은 연수삼동에 백육 세 예, 어르신이 계십니다. 여기도 밀리는 분이네요. 한 살 밀립니다. <laughs> 자, 이게 지금 근데 이분은요 굉장히 건강하세요. 굉장히. 그리고 이거 보세요. 아주 허리도 꼿꼿하십니다. 다음.
연수구 노인 쪽의 예산은 계속해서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천십구억이었던 것이 이천이십, 이거 제가 인수 맡았을 때입니다. 살림 맡았을 때. 이랬던 연수가 지금 보십시오. 천오백구억. 제가요, 그렇게 빚 때문에 쩔쩔매면서 우리 직원들 연가보상비도 못 줘도 어르신들 예산 하나도 손을 안 댔어요. 그리고 오히려 일자리 늘렸습니다. 제가 지금 못 됐잖아요. 그래갖고서 어르신들 편하게 모시지 않고 그냥 일을 시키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나쁜 놈인 나쁜 놈입니다. 어쨌든 이래갖고서 삼 년 동안에 사백구십억을 좀 늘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 어르신들 만족하세요? 아직도 I am hungry. 아니, 아직도 배고프다는 거야. 아유, 아주 죽었습니다, 아직도. 자, 다음. 그래서 경로당, 그럼 우린 그럼 연수구는 어떻게 썼느냐 이런 겁니다. 강화쌀을 드리잖아요. 제가 민선 육 기 때 이제 이 어르신들을 이렇게 찾아뵈니까 어르신들이 정부미를 들고, 정부미, 나란미? 나란미를 드시더라고요. 근데 아시지만서도 어르신들은 이 밥맛만 좋아도 반 반찬이라는 말이 있어, 어르신들 말씀에. 그래서 야, 이거 이래서 되겠나. 예, 지금 지금 쌀 좋은 거죠. 예, 우리 저 박태영 위원장님 아까 소개니까 안 오시고 저 뒤에 주민자치위원장님. 예. 예. 여기 그 서울우유, 우유들 많이 드세요. 건강하죠. 그리고 또 여기서 또 디시도 좀 해주고 그럴 수도 있으니까 디시 좀 해드리고 그래요? 고개 되면 크게 대답을 해야지. 예. 한다고 그랬으니까 꼭 드세요. 예. 이 강화쌀을 좀 드리려고 강화 군수하고 저랑 친해요. 군수님하고. 그래서 가서 형님, 이거 우리 어르신들 강화쌀 좀 드리게 형님 그 정부미 값으로 강화쌀 좀 주, 주십시오. 그거 나도 도둑놈이지 사실은. 그래서 어쨌든 그걸 강화쌀 갖다 강화쌀 드렸잖아요. 그러더니 잘 드시다가 칠 기 선거 때문에 떨어졌잖아요. 떨어졌었어요. 계속하지 않대. 그죠? 잘 기억 못 하시나 보다. 민선 육 기 구청장 했었어요. 그러다가 제가 떨어졌어요. 왜 날 떨어뜨리나 그래. 그, 그때 떨어졌어요 제가. 그랬다 다시 팔 기에 당선돼서 와보니까 정부밀 드시더라고. 아유, 속으로 내가 고소하더라고. 거봐라 나 떨어진가 봐. <laughs> 그게 그냥 있으려는데 또 차마 그게 안 되더라고. 그래서 제가 가서 다시 또 강화를 가서 또 지금 강화쌀 가죠 지금. 예, 예. 아, 근데 쌀이 너무 비싸. 근데 그 쌀 값을 바, 그 모자라는 분은 강화에서 다 대주는 거예요. 제가 가갖고서요, 강화 군수한테 형님, 형님 하면서 그 얻어오는 거예요. 제가 저, 착한 놈은 아닙니다, 남한테는. 그리고 냉난방비 집행 잔액도 그냥 이제, 왜냐면 어제도 이제 어, 어, 동남 아파트, 저기서 동남 아파트 회장님이 오셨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제 그 아파트에서 삼십만 원씩 지원을 해줬대. 그런데 그걸 갖다 쓴 걸 영수증을 달라고 그랬대. 근데 이게 우리가 할 수 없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그거 갖고서 뭐 물어내라 마라 아주 골치 아프더라고. 그래서 내가 야, 이거는 안 되겠다. 그래서 그냥 집에 돈 나오면 그냥 알아서 쓰십시오라고 그냥 했어요. 그건 잘한 거죠.
그럼 돈 주는데 싫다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다 좋다. 급식관리사 인건비도 또 인상을 했어요. 아이고, 이것도 또 올리니까 또 문제가 되네. 그전엔 이 급식관리사 모자라서 난리인데 지금은 또 서로 걷다고 또 난리네 또 이게. 아유, 아주 그냥 다시 내일서부터 그럼 자 무료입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까 그러는데 회장님 그럼 괜찮아요? 거봐 이런 날인가. 그러니까 이게 왜 그러냐면은 내 아들이 주는 돈이다 그러면은 아이 주긴 뭘 주냐고 그래. 그죠? 그거 맞대. 아니 그래도 양심은 있어 우리 한 회장님이. 근데 구청장 남의 아들이거든. 그러니까 그까지 그 남의 아들 죽거나 말거나 그냥 막 그래면 벌 받아. 벌 받아. 자, 이, 어, 이 복지관도 지금 현재 우리 저 관장님 여기 오셨습니다만서도 셔틀버스도 우리가 지금 바꿉니다. 아, 어떤 분이 또 그래. 야, 버스가 얼마나 가는데 그래. 어르신들 타는 버스형 와서 다 다시 만들어야 돼. 그 이억 오천이야 그게. 아유, 아주 허리 쉰다니까. 뭐 스마트 헬스케어 기기, 뭐 포켓 당구당 뭐 이런 계속해서 만들어내겠습니다. 다. 자, 이것 때문에 제가 이제 어제, 어제, 어젠가 그저, 어제 며칠 전에 그 선학동을 금요일 날입니다. 선학동을 갔다가 좀 거기서 좀, 좀 시끄러운 면이 있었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이제 돌아가시는 모습 이제 볼게요, 한번. 아니, 죽음을 이야기는 안 해요. 죽는다는 건 다 남의 얘기로 알아. 나는 안 죽어. 이건 다 남의 얘기야, 죽는 얘기는. 그런데 여러분 다 죽게 돼 있는 겁니다, 누구나. 예수님도 돌아가셨고, 아, 부활했지만 석가도 돌아가셨고, 다 죽어. 공자도 돌아가시고 다 돌아가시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런데 돌아가시는 모습을 난 근데 하나님이 잘못한 게 하나 있어. 내가 지금 항의 좀 하려고 그래. 이 다음에 죽어서 만약에 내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으면 항의할 게 있어. 뭐냐면은 왜 그렇게 사람을 나이를 먹으면 왜 이렇게 찌그러지고 막 이렇게 해서 꼭 죽게 만들어? 한 오십 살까지 딱 살다가 다시 오십한 살 때는 마흔아홉 살 모습으로, 그러다 죽을 땐 아주 애기처럼 예쁘게 해서 딱 가면은 이게 덩치도 안 크고 처리하기도 쉽잖아. 왜 그렇게 나오나? 난 그건 하나님한테 한번 물어보려고 그래 지금. 근데 어차피 뭐 지금 현재 그건 뭐 주어진 현재. 그런데 요즘 돌아가 혹시 주변에 언니나 뭐 오빠나 누구나가 이제 지금은 뭐 이렇게 경로당 와서 회장님도 하고 뭐, 뭐 쌀을 더 줘라 뭐라 이런 거나 따지지만 조금 아프면 뭐냐 쌀 아니래 뭘 뭐 강화쌀 아니, 아니래 무슨 뭐 고시히까리? 고시히까리 갖다 줘도 먹질 못하는 거야. 그럼 소용없으면 어차피 갈 땐 다 그렇게 가는 거야. 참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이게 그래서 구립 요양원을 지금 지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 돈은 벌써 갖다 놨어.
그리고 지으려고 하는데 어디냐 이게 요양원이라고 해서 그냥 이렇게 건물 하나 얻어갖고 이 안에다 하는 거는 그건 요양원이 아니라 그건 수용소 같아요. 꼭. 그래서 이런 환경이 가장 좋은 거. 요게 이번에 어디냐 선학동에 우리가 공원을 만들어 사만 평 공원에다. 지금 이건 나중에 시험 봐갖고 요양원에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사람 시험 볼 때 지금 제가 설명한 거 다 나와요. 시험 문제예요. 내가 여기 가고 싶다 그러면 지금 설명을 잘 들으세요. 그 이거 사만 평이야. 그래 얼마나 환경적으로 여기 축구장 세 개만 하지 옆에 승기천 오지 매일 여기 사람들 왔다 갔다 하지. 사실 나이 먹은 사람이 그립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요양원을 치려고 돈은 사십육억을 갖다 놨어요. 돈은 벌써.
선학역, 선학역이고
예? 뭐?
선학동 부지가.
그래 선학동 거기서 사만 평. 옛날 그, 그 왜 제가 보리쌀 보내드렸죠? 보리 심었던데.
쉽다.
예, 예, 예. 거기. 그 얼마나 좋아, 거기가. 다 공원인데.
그 저 먼저 그거 해놔야 되겠네요.
아니, 그렇게 얘기를 들어봐요. 근데 이거 시험 문제 나온대. 이거 시험 떨어지면 여기 못 가는 거예요. 예. 자, 그런데 여기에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다 질라고 그랬더니 여기가 어디냐면 금호 아파트야. 금호 아파트 여기 저기 저, 저, 저 무슨 유치원인가 뭐가 하나 있어요. 여기서 민원을 집어넣는다. 못 지게 하려고. 그럼 제가 어떻게 해야 돼요? 짓지 말아야 돼? 예? 그럼 박 회장님 집이 여기야. 지어야 돼요? 말아야 돼요? 그렇죠. 그게 맞는 거야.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른이 계신 곳을 못 들어오게 하는 그런 유치원에서 아이들에게 뭘 가르치겠느냐. 오히려 어른을 찾아다니면서 예를 좀 가르쳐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겁니다. 저 이거, 이거 지금 밀어붙이면서 이제 갈 겁니다. 그래서 이거 다음 요번, 요번 달 내 설계까지 다 발주할 겁니다. 음. 뭐 괜히 졌나 보다. 박수도 안 나오고. 그, 이게 어쨌든 이걸 지금 지려고 하는데 어쨌든 그렇게 힘듭니다. 그런데 이것도 왜냐면 언제야? 그 이천이십칠 년이야. 근데 내년에 선거가 있어갖고서 이거 나도 이거 내년 선거를 또 치러봐야지. 아이고 떨어지면 또 날아가는 거고 이건 뭐 어쨌든 그렇게 돼 있어요 지금. 네, 다음. 자, 연수구는 이제 치매 없는 도시로 다 만들려고 합니다. 어르신들한테 뭐가 제일 무서워요? 그러면 다 치매가 제일 무섭다 그럽니다. 예. 그래서 제가 민선육기 구청장한테 선학동에 치매센터를 최초로 만든 겁니다. 예, 그래갖고서 치매인데 지금 여덟 개를 만들고 여기도 이제 그 들어가고 보건소에서는 계속해서 뭐, 뭐 아이씨티 기술 뭐, 저, 뭐 해갖고서 뭐 이런 거 저런 걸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 건강 카페도 만들고 하여튼 별거 다 합니다. 요즘 전 세계에서 대한민국 같은 경로당이라든지 이런 노인시설은 없습니다. 사실. 예, 없어요, 진짜. 그런데도 부족하다고 막 그러면요. 아, 이 어르신이 미국을 한번 가보셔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르신 일자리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 제가 못된 생각인지는 몰라도 가장 좋은 복지는 일자리라고 보는 겁니다. 이거 많이들 그래 또 그 왜 저 어르신들 그 그걸 일이라고 시키고 그걸 돈을 주냐고 돈이 썼냐고 저한테 막 항의 들어옵니다. 어르신들이 가갖고서 일을 좀 잘 안 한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렇게 말합니다. 아이고 어르신이 일하셔야 얼만큼 하겠어요. 그걸 그걸 복지로 더 보시고 그래야지. 그거 그 어르신들이 그렇게 움직이지 않으면 건강에도 안 좋고 그렇게 하면서 그 어르신들이 움직이면서 오히려 의료비도 좀 덜 들어가고 그게 도움되는 겁니다. 그래도 그거 뭐 안, 막 야단을 칩니다. 거기다 또 더 참 기가 막힌 거는 어르신들 이제 일, 이렇게 이제 어디 일을 이제 나가시라고 보내드렸잖아요. 여기 아주 좋은 잡이, 굿잡이라고 그러죠. 좋은 일자리가 있었어요. 그 한 이백 분을 보내드렸어요. 이백 명이 할 일이 뭐 있어 사실은. 아니 가갖고 이 어르신들이 옛날 생각만 하는 거야. 내가 옛날에 왕년에 나도 말이야 뭐 어디 뭐 했던 사람인데 이 새끼들 이게 이러는 거 보니까 이걸 일이라고 하나 이놈의 새끼들 그냥. 그리고 담배 피고 막 버리고 그 사람들한테 잔소리 하니까 이 사람들 이제 어르신들 보내지 말라는 거야 여기. 나는 일자리 만들라고 살살살살 빌모서 했더니 가서 일자리 다 끊어놨네 또. 올해 그래서 일자리 많이 줄어놨어요. 그걸 또 가갖고서 그 이백, 그게 뭐냐면 이제 부두 나가는 게 있어요. 항만에. 그건 진짜 굿잡이고 월급도 많아. 아니 그걸 보내드렸더니 가서 그냥 담배 피고 막 하고 사람들 거기 일하는 사람들한테 잔소리하고 가르치려는. 아니 그 저, 저 요새 자기 자식도 말 안 듣는 세상이에요. 구청장이나 그냥 말 듣죠. 안 듣습니다. 왜 거기 가서 잔소리를 하나. 그래서 일자리 다 뺏겨놨어요 그냥. 그럼 내가 가서 대신 무릎 꿇고 무릎은 안 꿇었다. 나도 자존심 있으니까. 그런데 어쨌든 저도 가서 또 이제 빌고 빌고 해서 겨우 일자리를 좀 만들어 놨어요. 이제 어디 가시면은 일자리 가셔서 그 잔소리 부리지 마세요. 어? 그래, 그래야 돼. 그, 그거 다 나한테 내가 욕먹는 거라니까. 왜냐? 일자리 나가시는 분들은 제가 뭐라 했어요? 직업이 뭐라고요?
공무원.
그 공무원이요. 공무원은 누가? 구청장이 욕먹지 누가 욕먹어. 저 사람들이 잘못하면 다 구청이야. 내가 구청장이 어떻게 알아? 몇 명? 육천삼백 명, 육천이백구십육 명이니까. 육천삼백 명이 어디 가서 뭘 하는지 알고 그분들이 잘못한 걸 다 구청장한테, 구청장 새끼가, 저 새끼 아니에요. 저도 그래도 결혼도 하고 있는데 자꾸 새끼라고 그래갖고. 하여튼 근데 내가 고마운 건 올해는 살겠어. 욕을 많이 먹어갖고 하여튼. 근데 너무 욕하지 마세요. 그래도 자기들 뽑아놓은 뭐 저기를 갖다 그래도 그러면 되나? 아니, 해도 돼. 뭐 올해. 스쿨존 안전지킴 뭐 이렇게 해서 꿈꿔. 그래갖고 어쨌든 우리가 연수가 최우수 노인 일자리 지자체로 선정이 됐습니다. 어르신들이 참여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 아, 요 일자리로다가 그러면 야, 내가 월급 요거 타는데 너네 그래 얼마나 쓰냐? 얼마나 쓸 것 같아요? 어르신들 일자리로다 월급 나가는 게 얼마나 나갈 것 같아요?
많이 나가죠.
어? 병원비가 아니라 구청장은 얼마를 내, 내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저 의원 여기 있잖아요. 의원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얼마를 내놔냐고. 제가 이백육십억을 내놔요. 이백육십억을. 아유, 한숨, 한, 그죠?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보훈회관도 지금 저희가 짓고 있습니다. 아시죠? 요 바로 밑에. 이게 왜 그러냐면요. 제가 민선 육 기 구청장을 하다가 떨어질 때 우리 육이오 참전용사라고 그러죠. 이분들이 몇 분, 오백팔십 분이 계셨어요. 제가 떨어져서 사 년 있다 와보니까 몇 분이냐? 백팔십, 팔십구, 백팔십구 분이 계십니다. 반도 더 돌아가신 거예요. 작년 한 해만 육십팔 분이 돌아가셨어요. 이제 이러다 보면 한 이 년 내내 다 돌아가셨어요. 왜냐면 전쟁 난 게 지금 칠십오 년 전 얘기예요. 전, 전쟁을 얼마나 끌었어요? 삼 년 했잖아요. 그럼 암만 적어도 칠십이 년. 그럼 그때 학도연군 뭐 이렇게 해갖고 열여섯 살에 간 사람이 암만 젊다 하더라도 팔십, 칠십, 팔십칠 세? 팔십칠 세쯤 될 겁니다. 이 육이오 참전용사 그래. 그러니까 조금 더 이게 아니 그냥 계셔. 나도 그것도 아니 우리의 삶의 뭐 아니 괜찮아 이제 어르신 그냥 받으세요. 괜찮아. 여자친구분 어떻게 하려고 그래 이 사람은 다. 자, 어쨌든 그래서 이 보훈회관을 지금 이렇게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수구에서는요 아이들에게 충, 나라 사랑, 그리고 어른들에게 예, 효를 가르치려고 합니다. 제가 어제 참 어디 아유 그 얘기는 뭐냐 또 혹시 뭐 정치색으로 비춰질까 봐 그냥 말씀을 안 드리는데 참 어제 내가 우리 공무원들 어제 구민의 날이라 했잖아요. 연수가 삼십 개청 상을 줬어 공무원들한테. 다. 자, 이렇듯이 그래도 우리 연수구가 어르신들 덕분에 이렇게 오늘까지 이렇게 왔었고 또 연수구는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바로 이 자리에 계신 어르신들의 주신 지혜라는 생각.